대망의 중화반응이죠. 중화반응은 답이 없어요. 그냥 많이 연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좀 팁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작년 기출 꼭 구해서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. 왜 그러냐면 중화반응이 어렵다라고 했을 때 1과도 분명히 어려운 문제들이 많지만 2과가 진짜 어렵거든요. 근데 우리 작년 기출문제를 보니까 2과 문제가 별로 안 나와. 아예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괜히 어려운 거를 공부를 했는데 그게 다 시간 낭비가 돼버릴 수도 있다. 이거 생각하시고 기출문제 반드시 구해서 보셔야 됩니다. 우리 학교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출제를 하는가, 이 난이도의 격차가 굉장히 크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우리 학교는 수능형 문제가 나온다, 3학년 기출들을 그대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사실 중화반응은 조건 바꾸기 쉽지 않습니다. 내가 숫자 하나를 딱 틀어버리면 아예 오류가 생기거나 문제 전체가 바뀌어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자료 숫자 거의 그대로 주시거나 아니면 숫자를 바꾼다라고 해도 전부 다 2배 이런 식으로 세팅해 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자체가 기출문제 연습이 되어 있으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수준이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이 기출문제가